11조와 감사와 또한 선교회와 하나님 성전의 모든 기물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삶에 복을 주시옵소서. 진실로 목마르지 않게 하소서. 영원히 가람을 닥치지 않게 하시고 물의 뱃속에 생수가 넘치게 하시고 은혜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 11조가 많아지게 하시고 예수를 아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병든 자는 치료하시고 가난한 자는 부하게 하시고 눌린 자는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온 가족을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역사와 내주와 인도하심이 귀한 정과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과 이 나라의 민족과 전쟁과 싸움과 고통으로 있는 모든 영혼들과 추위에 떨고 있는 영혼들과 경찰들과 군인들과 병원에 있는 영혼들까지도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